뭐가 좋은지 모르겠는데 그냥 좋은 느낌. 사용 전에 흔들어줘야 되거든요. 유럽으로 3주 동안 갔었는데 유럽이 석회수잖아요. 피부가 하나도 안 뒤집어졌어요. 이 토너 하나에만 1년 넘게 매달렸기 때문에 <laughs> 와, 이게 진짜 수분이구나, 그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흔적 케어의 효과를 보고 난 이후로는 한 몸 같은 존재가 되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ASMR. 예전에는 Get Ready With Me를 찍었었잖아요. 근데 그때 Get Unready With Me를 찍어달라는 요청이 꽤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화장을 지울 겸 겸사겸사 Get Unready With Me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이 메이크업 먼저 지워줄 건데 제가 쓰는 아이 메이크업 리무버는 네바앤누니크 오프 필터 컨트롤지 립앤아이 리무버입니다. 이거는 그 뷰티 크리에이터 신님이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먼저 사용 전에 흔들어줘야 되거든요. 요거는 그냥 화장솜이 아니라 무하브에서 나오는 일회용 100% 순면 해면인데요. 저는 이게 자극이 없어서 아이 리무버 지울 때도 이걸로 쓰고 있어요. 이걸 이렇게 듬뿍 적셔준 다음에 이제 팬더가 될 시간입니다. 눈썹 먼저 해주고 그리고 눈을 지그시 눌러줄게요. 팬더가 되었습니다. 사실 어렸을 때는 귀찮아서 한 큐에 다 지울 수 있는 제품을 많이 쓰기도 했고 아이 메이크업을 좀 대충대충 지웠었는데 그게 눈가 노화의 지름길이에요. 전 이제 최대한 노화를 천천히 가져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클렌징 단계에서도 꼼꼼히 잘 지워내려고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제가 속눈썹도 자주 붙이고 하다 보니까 속눈썹 사이사이 이런 데 풀이나 아이라이너가 남아있을 수 있어요. 이런 데 이렇게 잘 지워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분명 세안을 했는데도 자꾸 뭔가 번져나오는 그런 걸 경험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입술, 립 메이크업도 지워주고 <laughs> 얼룩덜룩해졌죠. 그리고 이제 대망의 클렌징 밀크. 제가 이걸 하도 추천해드렸더니 어떻게 쓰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무하브 호호바 니트 클렌징 밀크고요. 이게 이렇게 돌리면 잠기고 또 반대로 돌리면 열려요. 저는 3번 정도 펌핑을 하거든요. 이런 제형이에요. 뭔가 연유 같죠? 촬영 전에 손 깨끗이 씻었고요. 이거를 얼굴에 도포해줍니다.
이렇게 도포를 해주고 한 20분 정도 기다려줘요. 아, 20분이 아니고 20초 기다려주라고 하는 이유는 그 20초 동안 피부에 이렇게 달라붙어 있었던 메이크업이나 노폐물이 밀착력이 좀 떨어지게 되면서 메이크업이나 노폐물이 좀 녹아들거든요. 그래서 20초를 기다려달라고 하는 거지 사실 뭐 기다리지 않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벤느 오 떼르말 온천수 미스트. 이거를 유화 과정에서 그냥 물로 해도 좋지만 저는 이걸로 해주면 더 좋더라고요. 그냥 좋은 느낌. 뭐가 좋은지 모르겠는데 그냥 좋은 느낌. 어쨌든 이거는 한번 정제가 된 온천수 미스트잖아요. 그래서 일반 물보다 피부에 더 좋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냥 느낌적인 느낌. 이거를 이렇게 한번 뿌려주고 그리고 롤링을 해줍니다. 클렌징 밀크도 오일이랑 마찬가지로 유화 과정을 거쳐줘야 돼요. 구석구석 꼼꼼히 손에 힘을 빼고 롤링을 해주고요. 제가 예전에 신혼여행을 유럽으로 3주 동안 갔었는데 유럽이 석회수잖아요. 그래서 세안 단계에 유화를 요 아벤느 미스트로 했더니 피부가 하나도 안 뒤집어졌어요. 세안은 그냥 생수로, 이걸로 세안을 할 순 없으니까. 그리고 미스트를 한 번 더. 근데 굳이 미스트 쓰실 필요 없어요. 그냥 물로만 유화해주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물에 적신 해면이에요. 이걸로 닦아내줄게요. 이 무하브 클렌징 밀크가 진짜 자극감이 없어요. 그리고 진짜 촉촉하고 근데 또 세정력은 좋거든요. 그럼 뭐 워터프루프 포인트 메이크업이야. 당연히 저처럼 포인트 리무버를 써주시는 게 자극도를 낮출 수가 있어요. 그리고 미스트를 한 번 더. 원래 같으면 물로 한번 헹궈내는데 지금 물로 헹궈낼 수 없으니까 아벤느 미스트를 한 번 더 뿌리고 물에 적신 해면, 물에 적신 다음에 꾹 짜서 쓰시면 됩니다. 이 해면도 무하브 해면인데 100% 순면에다가 무표백 무형광 해면이거든요. 그리고 되게 촘촘하고 탄탄하다 그래야 되나? 조직감이 되게 좋아요. 제가 일회용 해면을 정말 많이 써봤는데 애들이 뭔가 흐물흐물하고 아, 이거 쓸 바엔 그냥 화장품 쓰는 게 낫겠다 싶은 제품이 정말 많았는데 이거는 괜찮더라고요. 자, 요렇게 클렌징 밀크랑 해면의 조합이면 1차 세안만으로도 요렇게 세안이 가능합니다. 토너를 사용해줄게요. 토너는 제가 지금 개발 중인 토너 11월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브랜드 이름은 디피노르로 정해졌어요. 토너를 닦토를 하지 않고 그냥 바로 흡토시켜줄게요. 진짜 꽉 찬 수분감을 만나볼 수 있는 토너예요. 와, 이게 진짜 수분이구나. 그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이 토너 하나에만 1년 넘게 매달렸기 때문에 <laughs> 자신이 있어요. 근데 자신이 있다가도 갑자기 또 아, 근데 사람들이 별로라 그러면 어쩌지 싶기도 하고 그래요. 한 번 더.
그리고 저의 사랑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흔적 리페어 세럼. 이게 진짜로 제가 흔적 케어의 효과를 보고 난 이후로는 진짜 그냥 저와 뗄래야 뗄 수 없는 한 몸 같은 존재가 되었어요. 그리고 한 번 더, 보통 기미 잡티 그런 게 이런 광대 쪽에 생기잖아요. 그런 데 위주로 한 번 더 레이어링 해주는 거예요. 충분히 흡수가 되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제가 환절기가 되면 바로 꺼내는 세럼이 있어요. 바로 레이어랩의 니오좀 판테놀 5% 세럼이에요. 여기에 뉴질랜드 포케노 화산 암반수 44%, 판테놀 5%, 나이아신아마이드 4%, 그리고 나노세라마이드 이런 성분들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피부 장벽 무너졌을 때 정말 좋고 피부 보습 채워주기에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되게 엄청 묽은 watery한 로션 같은 느낌? 약간 정샘물 물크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게 보습감이 정말 좋아서 지성분들은 좀 양 조절을 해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환절기에 접어들어서 피부가 건조해지기 시작했다 하시면 그냥 쓰시던 스킨케어에 요거 하나만 추가해주셔도 진짜 그런 건조함이 많이 개선이 될 거예요. 그리고 피부 장벽 무너지면 이렇게 와다다다다 좁쌀 막 번지고 난리 나잖아요. 피부 따갑고 가렵고 난리가 나는데 그럴 때 쓰기에도 아주 좋고 실제로 제가 효과를 많이 봤습니다. 약간 너무 과하게 바르는 거 아니야? 싶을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세럼 단계의 제품으로 얼굴을 절여주는 걸 좋아해요. 근데 밤에 이렇게 해놓고 자면 다음날 정말 컨디션이 다르거든요. 지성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과하게 바르면 트러블이 날 수도 있겠지만 속건조 심한 분들 이렇게 한번 앰플이나 세럼으로 얼굴 한번 절여보세요. 팩을 붙여줄 건데 팩을 왜 지금 붙여? 하실 수도 있는데 이 팩은 다른 일반 시트팩이랑 좀 달라요. 약간 겉에 내용물이 잘 없고 피부에 뭔가 되게 쫙 달라붙어서 세럼까지 바르고 붙여주는 게 저는 좀 더 좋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흔적 세럼이 들어가 있는 팩이고요. 랩핑 세럼 마스크 흔적 리페어입니다. 이게 밀착력이 미쳤어요. 그래서 뭔가 벽지를 붙여놓은 느낌이에요. 얼굴에. 얼굴에 이렇게 풀 바르고 벽지를 딱 붙여놓은 느낌? 그래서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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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도 안 떨어집니다. 정말 안 떨어져요. 이렇게 하고 그런 요즘 부스터 기기들, 홈 케어 기기들 많잖아요. 그런 걸로 한번 돌려줘도 되는데 저는 배터리 충전을 안 해놨더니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켜지질 않아요. 그리고 여기 팩 안에 내용물이 진짜 많이 남거든요. 이런 거는 짜서 팔다리에 발라주셔도 좋아요. 아주 아까워 죽겠어. 이런 거를 제가 요즘에 느끼는 게 사실 나이를 먹고 그런 노화를 실감을 잘 못했었는데 요즘에 많이 느낍니다. 손을 보면서 많이 느껴요. 제가 또 강아지들 때문에 산책을 매일매일 하루에 몇 번씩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보다 이렇게 손이나 이런 데가 자외선에 노출이 많이 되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얼굴에는 자외선 차단제도 열심히 바르고 홈케어도 열심히 하고 하지만 상대적으로 우리가 손이나 팔이나 이런 데는 그렇게 열심히 케어를 잘 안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똑같이 얼굴도 자외선을 그렇게 직방으로 맞는데 얼굴은 그렇게 사실 잘 모르겠는데 손이 진짜 나이를 먹는 게 <laughs> 느껴지더라고요. 이런 잔주름이나 퍼석함이나 피부 결 이런 게 다르고, 그래서 요즘에는 진짜 스킨케어 할 때 손이랑 팔 이런 데도 같이 발라주려고 하고 있어요. 우리 외출할 때 자외선 차단제 얼굴에만 바르지 말고 손에도 꼭 바르고, 나이트 케어 할 때 손에도 같이 발라줍시다. 그러니까 어느 날 손을 봤을 때 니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손도 같이 관리를 해주자. 이제 팩을 떼어내줄게요. 오, 시원해. 시간이 있고 나는 조금 더 홈 케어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런 모델링 팩 같은 거 해주셔도 좋고, 크림 발라서 마무리 해줄 건데 크림은 에딧비 수분 장벽 팡 히알루론산 판테놀 크림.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 에딧비 수분 판테놀 세럼 있죠? 그거랑 같은 라인이에요. 판테놀 성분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마냥 가벼운 그런 수분 크림은 아니에요. 약간의 보습감도 같이 채워주기 되게 좋다. 그래서 가을, 겨울 수분 크림으로 아주 추천드립니다. 저는 아이크림을 따로 안 발라서 남은 잔량으로 눈가까지 꼼꼼히 발라주는 편이에요. 이상하게 아이크림 바르면 눈이 시렵거나 비립종이 나거나 하더라고요. 좀 괜찮은 아이크림 찾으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저의 클렌징부터 스킨케어 루틴은 끝이고요. 진짜 촉촉해요. 근데 뭔가 과할 것 같잖아요. 좀 단계가 많아 보여서. 근데 전혀 끈적이는 거 하나도 없고 속은 꽉 찬 수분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